갤럭시 탭 S ten 울트라 완벽 분석, 갤럭시 탭 S ten 울트라 리뷰, 실제 사용 후기 포함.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삼성 갤럭시 탭 S 십 울트라를 위한 마그네틱 북 커버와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매우 실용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하고 다양한 각도를 지원해 작업하기 편하다는 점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백라이트 기능도 인상적입니다. 일곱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 분위기에 맞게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피유 소재로 제작되어 오염에도 강해 장기간 사용하기 좋습니다. 물론 무게가 다소 나가서 휴대성이 떨어질 수 있지만 안정적인 타이핑 경험과 다양한 기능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삼성 갤럭시 탭 S 십 울트라와 완벽한 조합을 이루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 오리지널 글로벌 에디션 태블릿 PC 패드 칠 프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냅드래곤 팔 젠 투 프로세서를 탑재해 성능이 정말 뛰어나고 안드로이드 십사 에이치디 포케이 화면은 화질이 아주 선명합니다. 특히 사용자들이 언급한 것처럼 화면이 부드럽고 끊김없이 빠르게 작동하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디자인 덕분에 일상에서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좋다고 하니 장시간 사용 시 걱정이 덜하겠죠. 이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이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은 다량의 데이터와 앱을 수용할 수 있어 학습이나 업무에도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태블릿은 듀얼 심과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 프로와 호환되는 매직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먼저 충격 방지와 드롭 저항 기능이 뛰어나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해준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리뷰를 보면 대부분의 고객이 색상에 만족하며 아름다운 순백색 디자인이 인상적이라고 전합니다. 또한 설치 후 아이패드 에어사에서도 잘 작동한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여러 모델과 호환되기 때문에 다양한 사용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배송과 함께 제품의 품질이 우수하다는 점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매직 키보드는 비즈니스용으로도 손색없는 선택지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